의료대란이 7주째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전북대병원과 원광대병원 등 도내 상급 종합병원들이 경영난을 겪고 있습니다. 병원들은 한 달에 수십억 원씩 적자라며 마이너스 통장 사용과 무급휴가 사용 권장 등 비상경영체제에 들어갔습니다. 김은서 기자입니다.
정부의 의대 정원 증원 방침에 따른 의료대란이 7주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전북대병원과 원광대병원 등 도내 상급 종합병원이 경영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전북대병원 병상 가동률은 70%이고 전체 수술실 21개 중 7, 8개만 운영되고 있습니다. 전북대병원은 병원 수입이 줄자 지난달 18일부터 직원들을 대상으로 자율적인 무급휴가를 돌입했습니다. 또한 마이너스 통장을 사용해 병원 운영을 유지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원광대병원 상황도 비슷합니다. 원광대병원은 병동 4개를 폐쇄하며 병상 가동률이 65%로 감소했습니다. 또 병원 월 수입은 전년보다 50에서 60억 원가량 감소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원광대병원 관계자는 비용 지출을 최소화하는 중이지만 한계가 있다면서 당장 다음 주, 다음 달에 어떤 문제가 생길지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의대 교수들은 사직서를 제출하고 진료 시간을 축소하고 있습니다. 사직서를 제출한 전북대병원 교수는 몇 명인지 공개되지 않았고 원광대병원은 교수 150여 명 가운데 110명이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교수들은 체력적, 정신적 한계에 도달해 주 52시간 법정 근무 시간을 준수하고 외래 진료를 줄이고 있습니다. 의료 공백이 장기화할 경우 지역에 미치는 영향도 클 것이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역 의료계는 병원 운영이 어려워지면 인력 감축에 들어갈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채용 인력이 줄면 지역 일자리가 감소하면서 지역 경제도 어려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대한전공의협의회 비대위원장은 4일 윤 대통령을 만난다고 밝혔습니다. KCN 김은서입니다.